안녕하세요. 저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고민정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저는 조기영이고요. 어, 주부고요. 시도 씁니다. 고민정 씨 남편입니다.
아, 십이월 삼일 그때가 연말이어서 어, 지역구 사람들하고 연말 송년회가 있었고, 그지 열 시 조금 넘어서 들어왔던 것 같아요. 집에 들어오면 이제 애들하고 반갑게 인사를 하고 잠바를 벗고 침대에 이렇게 걸터 앉아서 잠깐 있는데 보좌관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근데 보통 그 시간에 보좌관이 전화 오는 일들은 거의 없고, 이게 뭐지 하고 전화를 딱 받았더니 받자마자 나한테 하는 이야기가 의원님 지금 당장 국회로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래요. 그래서 무슨 소리냐 그랬더니 지금 계엄이라고 하는데요 이래요. 일단 끊고 나서는 그래도 내 눈으로 확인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바로 이제 유튜브를 들어가서 계엄이라는 단어를 쳐서 봤더니 어, 정말인 거예요. 윤석열 씨가 계엄을 선포한다 어쩌고 저쩌고를 말을 해요. 근데 처음엔 그것 볼 때도 계엄에 준하는 정도의 뭔가 발표를 했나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지 계엄을 선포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그걸 보는 순간에도.
저의 첫 마디는 미쳤네 이거였어요. 그러면서 이제 아이들이 주섬주섬 그 자기들 방에 들어가더니 책을 갖고 오는 거예요. 어디서 본 게 있는 거죠. 계엄이라는 말을 봤는데 그 책이 그 만화 후라는 제목의 그 책들이었어요.
민주당 의원들 전체가 들어가 있는 그 텔레방이 있는데 거기를 갔더니 거기에서 또 난리가 나 있더라고요. 국회로 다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어떻게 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가면은 오히려 더 위험해지지 않겠나. 우리가 살아있어야 뭐라도 할 수 있는데 국회 상황을 먼저 살펴봐야 되지 않겠냐. 막 각자의 의견들이 막 올라와요. 그때 이제 제 판단은 뭐가 됐든 빨리 움직여야 되겠다. 그래서 벗어났던 잠바를 다시 입었죠. 뭘 챙기고 자시고 할 겨를도 없이 그냥 핸드폰 하나만 들고 나가야 되겠다고 남편한테 얘기를 했어요.
제가 아, 운전을 해야겠다 마음을 먹고 같이 가자 그랬는데 엄마가 이제 나가려고 하니까 옆에서 엄마 감옥 가는 거야? 이러는 거예요. 저는 이제 쿵 내려앉았는데 여기는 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나왔고.
아유, 아니야 이러고 왔죠. 음. 아니 무슨 내가 뭘 잘못한 게 아닌데 내가 왜 감옥 가? 그런 일은 절대 없어. 우리나라 민주주의 국가야 라는 생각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그냥 아이들의 그런 말도 별로 이렇게 쿵 내려앉진 않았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우리 남편만 굉장히 어, 아주 위험한 순간으로 기억을 했던.
나가는데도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혹시 문 앞에 계엄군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먼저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살짝 문을 열어보니까 없는 거예요. 아직 오진 않았구나. 그러면서 이제 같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면서 혹시 동 앞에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동 나갔는데 조용한 거예요. 그럼 아직 여기까지는 안 왔구나.
남편은 팔십팔 학번이고 저는 구십팔 학번이다 보니까 저한테 계엄은 그냥 한국전쟁 같은 그런 거? 겪어보지 않았던, 어, 글자로만 봤었던 단어였거든요. 어, 그래서 계엄일에, 어, 엄청난 뭔가 터진 것 같긴 하는데 그게 사람을 해하거나 우리 사회가 붕괴하거나 뭐 그렇게까지 머리가 즉각적으로 가지 않더라고요. 심지어는 전 택시 타고 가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감각이 그만큼 떨어졌던 거죠. 내가 계엄을 이제 이 남편처럼 경험하고 직접 눈으로 봤더라면 그 두려움에 본능적으로 조금 멈칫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근데 그때 저는 아무 감각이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무조건 일단 국회를 가야겠다. 그리고 본회의장에 일단 앉아야 되겠다. 차를 타고 강변북로를 쭉 달리는데 가다가 차가 자꾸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어, 급한데 왜 공사를 하나, 사고가 났나, 빨리 가야 되는데 이러고 있는데 남편은 그거를 다르게 해석했더라고요.
그 차 타고 이제 강변북로를 타고 쭉 오는데 차가 서는 거예요. 차가 막 이 차량이 많으니까. 그래갖고 저는 이제 아, 교통 통제를 시작했구나 이렇게 받아들였어요. 그래가지고 아, 큰일 났네. 가지도 못하겠고 강변북로에서 거기, 거기는 빠져나갈 길이 없어서 걱정을 했는데 조금이니까 슬슬 풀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아, 지나가면서 보니까 공사 중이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통제는 아직 시작은 안 됐구나. 그러면서 이제 쭉 와서 마포대교 건너서 국회 앞에 이제 좌회전 대기까지 쭉 왔어요. 거기서 좀 막혔어요. 차들이 좀 많아지면서 막혔는데 이 친구가 갑자기 여기서 내려달라는 거예요. 문 열고 내리는데 제가 아, 이 친구를 언제 다시, 어, 다시 못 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고, 불렀어요. 고민정! 이렇게 불렀거든요. 불렀는데 문 열고 나가면서 제가 두 번째 고민정! 좀 더 크게 불렀거든요. 근데 이 밖에 시끄러워서 그런지 못 듣고 막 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다시 못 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이제 한번 안아주고 싶었던 건데 그래갖고 불렀는데 못 듣고 그냥 뒤도 안, 안 돌아보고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나중에 제가 그랬거든요. 아, 그래서 영화를 한번 찍는 건데 <laughs> 그걸 안아주면 멋진 장면이 될 수 있었을 텐데 그런 얘기를 농담처럼 했어요.
당장에라도 들어가야 되겠다는 마음밖에는 없었고, 막 신호등 앞에 대기하고 있는 그 일 초 일 초도 너무 아깝고 답답했어요. 그래서 그냥 나 여기서 내릴게 하고 뒤도 안 돌아보고 내려서 정문으로 뛰어갔죠. 그때 제가 이제 차에서 내렸을 때의 우리 남편과 가족들의 심경, 어, 그리고 이제 남편이 썼던 소설 중에 고문 장면이 나오는데 그 고문 장면을 쓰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고문 자료들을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나보다도 훨씬 더 생생하게, 어, 상상이 됐겠죠. 어, 근데 나중에서야, 며칠 지나고 나서야 남편을 만났을 거 아니에요. 나중에서 남편한테 이 얘기를 듣는데, 하, 그거 들을, 들을 때만 지금도 막 울컥해요. 그러니까, 어, 그,
국회 그 도서관 앞쯤에서 내려주고 천천히 지나가봤죠. 지나갔는데 비상등을 켜고 내가 여기서 내려서 저 군중 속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집으로 갈 것이냐, 아이들이 있는 집으로 갈 것이냐, 이렇게 순간 생각을 했었어요. 이 친구는 정치인이고 정치하는 사람은 나란 일을 해야 되고 나라를 지켜야 되고, 저는 주부니까 가정을 지켜야 되고 그게 맞는 것 같다 생각을 하면서 이제 빨리 집으로 가야겠다 이러면서 차를 돌려갖고 나왔죠. 어, 그때까지 티비를 보는데 티비를 보는 게 유튜브를 보면서 엄마, 주진우 아저씨가 엄마 안아줬어 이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들어가는 거.
어, 그걸 봤구나.
예, 음.
이제 국회의원증을 내밀고 나 국회의원이니까 나 들어가겠다 라고 했더니 그때 당시만 해도 그 혼선 때문으로 잠깐 열렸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제 본청, 아니 그 잔디밭으로 이렇게 쭉 갔을 때는 굉장히 고요했어요. 약간 좀 기괴하더라고요. 깜깜한 한밤중에 거대한 국회 건물이 덩그러니 서 있는데 바깥에는 지옥과 같은 느낌이 들고 그 고요한 암흑 속을 뚫고 혼자 뛰어가는데 기괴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본청 앞으로 이제 들어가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보좌진들도 좀 보이고 의원들도 보이고, 그래서 그냥 국회 그 본 회의장 안에까지 들어가서 거기서부터는 뭐 화장실도 안 가고 밖에 나가면 혹시나 어떻게 될까 싶어서 정족수를 채워야 되니까 그때부터는 그냥 계속 그 안에서만 어, 이 뉴스, 특히 유튜브 뭐 이런 것들 보면서 이제 실시간으로 상황을 파악하고 있었죠.
어쨌든 국회라는 공간은 의결하는 행위가 생명과 같은 곳이거든요. 어, 그러려면 내 자리에 의원이 앉아 있어야 모든 게 작동이 돼요. 어, 내가 자리를 떠 있는 순간 만약에 길이 막혀서 못 들어오게 되면 이게 정족수 문제가 생기겠다 하는 생각 때문에 밖에를 안 나갔어요. 그 안에 있을 때 바깥에서 막 쿵쾅 소리도 나고 막 그럴 때마다 야, 이게 뭐야 뭐야 알 수는 없고, 근데 이제 그냥 뉴스로만 보는 거예요. 그러면 뉴스에서는 이제 바깥의 상황들을 그래도 영상 카메라를 들고 누군가는 찍어서 유튜브를 통해서 막 실시간으로 생중계를 하셨으니까 저희는 그걸 보고 바깥 상황을 파악을 했거든요. 이제 곧 내가 잡히는구나. 예, 그, 그 바로 앞에까지 와 있는 그런 마음. 아, 우리는 잡혀가긴 하는 거구나. 그래도 그 직전까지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다 해보고 후회하지는 말자. 그리고 그 순간에도 무슨 상상을 했냐면, 어, 군인이 들어와서 총을 쏜다면 나는 어디에 숨어야 되나. 책상 밑이 있긴 하지만 그 위에서 보면 그거 다 보이거든요. 그러면 차라리 그 이 층 바로 난간 밑에 있으면 총이 안 맞을 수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이렇게 해서 잡혀가는 건가? 아니면 어깨를 이렇게 잡고 <laughs> 잡혀가는 건가? 아니면 사지를 끌려가. 막 우리 의원들은 의장님이 빨리 안 하니까 답답한 거예요. 근데 이제 원래 국회 시스템이 전광판도 켜져야 되고 전자 시스템이 작동이 돼야 거기에서 표결이라는 행위를 할 수가 있거든요. 급하잖아요. 밖에서 쿵쾅 소리는 계속 나지, 화면에서는 막 그 계엄군들이 쫙 밀려 들어오는 게 화면으로는 보이지. 그러니까 의원들도 아노미 상태에 빠져버린 거죠. 근데 의장님은 계속 개의를 안 하는 거예요. 표결하겠다는 소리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장님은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이게 정비가 돼야 됩니다. 절차를 지켜야 됩니다를 반복하셨고, 우리는 지금 그걸 다 따질 때가 아니다. 그냥 손들고라도 표결을 합시다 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급박했어요. 설령 나중에 절차상의 문제를 누군가가 제기한다 하더라도 일단은 이거 막아야 되지 않겠냐 하는 게 너무 급한 거예요. 만약에 그때 의장님이 절차적 정당성을 뭐라도 하나 흠집이 나 있는 상태에서 의결 행위를 하셨더라면 저는 뒤집혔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이제 됐다. 너무 기뻤죠. 어, 그리고 평일이기 때문에 지역에 있는 의원님들은 그 자기 지역구에 있기 마련이거든요. 그리고 의원들 모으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미리 예정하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밤 시간에. 근데 너무나 많은 의원들이 그 한두 시간 안에 다 그렇게 많이 와 있다는 게 너무 기적 같았고 그냥 우리 스스로가 되게 뿌듯했던 것 같아요. 사실은 바깥에서 우리 시민들이 계엄군들하고 싸우고 부딪히고 우리 보좌관들이 어, 막 그 다치기도 하고 그 상황을 자세히는 몰랐던 때거든요. 너무 반가웠죠. 너무 고마웠고. 그래서 들어오시는 국민의힘 의원님들한테 우리가 막 박수 쳐줬거든요. 그러고 이제 친한 의원들도 많아요. 우리가 텔레비전에서는 여야가 맨날 싸우지만 실제로는 또 친하게 형 동생 하면서 지내기도 해요. 근데 이제 답답한 측면은 있었죠. 왜 이거밖에 안 들어오나. 나머지들은 다 어디 갔나. 국민의힘과 정부는 같은 편이니까 이미 다 얘기가 돼 있는 건가? 그래서 우리를 가둬놓고 어, 이 안에서 우리를 어떻게 하려는 건 아닐까? 그런 두려움들이 또 들더라고요. 국민의힘 의원들이 안 들어오시니까.
어떤 영화의 그 어떤 절정 클라이막스를 보는 느낌, 이렇게 막 가슴이 꽉 하면서 조여지면서 그 탕탕탕 두드릴 때 이제 어떤 클라이막스에서 이제 어떤 해소되는 그런 느낌이 들었죠. 저는 그냥 어, 다른 것보다는 민정 씨한테 제일 고마웠던 거는 그 계엄령, 계엄 선포했다는 그 순간부터 이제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민정 씨가 그냥 해외 어느 나라의 그 어떤 의원처럼 도망가려는 의원처럼 안 간다고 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어, 아무 뭐, 뭐 꺼리낌 없이 그냥 가준 거에 대해서 좀 고마운 감정이 좀 있었고.
음. 남편으로서는 좀 아닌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니까 양심에 찔리니까 그 얘기를 못 하는 거야. 내가 안 간다고 뭐 이 설득을 해야 되는데 그 상황도 좀 웃기고 의원으로서 당연히 가야 되는데 음, 그런 이 양가적 감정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나중에 다 끝나고 집에 갔을 때 이 얘기를 쭉 듣고 나서 엄청 서운하더라고요. 아니, 내가 잡혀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고민정을 불렀으면 음. 차를 걷다 그냥 대고 나를 쫓아왔어야지. 못 들어가게. <laughs> 나라가 먼저였구나. 내가 그랬어요. <laughs> 우리가 계엄을 해제할 수 있었던 힘은 국회의원들도 있었지만 그거는 저희의 의무이기 때문에 그건 당연한 일인 거고요. 국회의사당 바깥에서 응원봉을 들고 그 추운 겨울날 응원봉 집회를 이어가 주셨던 젊은 친구들, 그리고 어, 계엄군의 옷을 입었던 그 시민들조차도 어, 그냥 누가 설명하지 않아도 우리나라는 우리가 지킨다, 우리는 우리가 지킨다. 그 힘들이 그 순간 폭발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치를 모두가 다 싫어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정치를 잘 지켜주고 싶은 국민들의 마음이 거기에 있었구나 하는 걸 어, 계엄 이후에 시간들을 돌이켜보면서 다시 한번 되새기고 있고요.
총구에는 인격이 없습니다. 그 총구에 인격을 불어넣을 수 있는 거는 시민이고, 시민들의 자각된 그런 그 의식이고, 또 의원들의 뭉친, 뭉쳐진 힘이고, 의원들이 거기 나타나지 않았으면 시민들도 힘이 빠졌을 테고, 시민들이 없었으면 의원들도 거기를 헤쳐나가지 못했을 것이고, 뭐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우리를 사랑하게 해주세요. <laughs>
고생했어. <laughs>